네, 저는 유에스티 에트리라는 곳에서 대학원을 하고 있고, 어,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있는데 바로 말하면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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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네요. 저는 운영체제 레벨에서 이제 운영체제 레벨에서 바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의 발표 내용은 운영체제의 기본 옵션에는 컨테이너가 있어요라는 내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바로 발표 주제 순서로 가게 되면은 공유기에서 저는 커너, 컨테이너를 이용을 해서 딥러닝 모델을 돌려보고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무엇을 더 할 수 있는지 내용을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바로 내용을 넘어가게 되면은 저는 이제 공유기 두 대와 스마트폰 한 대를 이용해가지고 여기다가 우분투 컨테이너 올리고 파이썬이랑 넘파이를 돌리고 르넷 모델을 돌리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험 환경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면은 아이피타임의 경우에서는 이제 시-, 모델 돌아가고 파이썬 돌아가는 게 롬이 너무 작아가지고 돌리지 못했고, 그래서 큐이엠을 이용해서 실험 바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잘 되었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뭐 에이수스에서는 메모리 공유가, 메모리가 충분해가지고 실제로 파이썬을 깔고 직접 빌드해서 깔고 그 다음에 르넷 모델 돌렸더니 뭐 삼십칠 밀리세컨드 나왔다. 그리고 이제 퀄컴 스냅드래곤의 경우에서는 이제 워낙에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어가지고 컨테이너를 만들고 그다음에 뭐 다양한 뭐 파이토치가 돌려가지고 학습이 되는 걸까지도 확인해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왜 가능하게 되었었냐면요. 이런 기술이 가능한 배경을 이용하면 이제 도커에서는 총 세 가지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도커 컨테이너 표준 안에서는 컨테이너 정보 보안이란지 격리 기능도 있고, 그리고 저장소 분리 기능도 같이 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어, 뒤로 어떻게 하지? 뒤로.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도커의 경우에서는 정보 보안 격리라는 기능, 뭐 C그룹이란지 namespace가 포함되어 있는데, 저희들은 이 정보 보안 격리에 있는 모든 기능 빼버리고 컨테이너 기능만 딱 제공해주는 chroot, change root 기능만 이용해가지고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chroot가 도대체 무엇이냐 이야기하게 되면요, change root라고 해서 단순하게 내부 루트 디렉토리를 바꾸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change root는 이제 저희가 새롭게 우분투에 있는 루트 파일 시스템을 다운로드 받아서 해당 디렉토리로 루트 디렉토리를 변경을 하게 되면은 이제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 공유기에서 바로 우분투 컨테이너를 생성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아이폰의 경우에서는 이제 아이폰 어플리케이션 들어가 있는 어플리케이션의 sandboxing 기능이랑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고, 이제 이러한 기능들은 리눅스 커널 기본 옵션으로 지정되어 있기도 하고, 엄청 옛날에 천구백팔십칠 년에 유닉스 브이 세븐에서부터 흘러왔던 기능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왜 가능한지, 그리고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운영체제 아이피타임이란지 에이투스 공유라든지 스마트폰은 왜 가능한지 옵션들을 바라보게 되면요. 어머, 글자가 깨져버렸네. <laughs> 이제 BusyBox에서 compile build 옵션을 make menu config에서 열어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옵션이 켜져 있는 것을 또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OpenWrt도 build 옵션을 켜보게 되면은 change root directory 옵션이 켜져 있는 걸 볼 수 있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 열어보게 되면은 그 권한상에 막혀 있지만 실제로 같이 포함돼서 build가 되고 packaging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현존하는 모든 시스템들이 build 옵션을 바꾸지 않는 이상 Docker 컨테이너를 돌리고 저희 원하는 뭐 PyTorch라든지 다양한 모델을 돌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고 이제 이걸 어디에다가 써먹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 공유기의 한계가 어딘지 알게 되려면요. Docker Hub에 있는 모든 Docker Hub에 있는 모든 저장소들의 데이터를 다 땡겨와 쓸 수가 있습니다. 뭐 리스크 파이브로 build되어 있는 이미지라면은 이 공유기에 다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명령어는 그냥 간단하게 이제 docker create name temp 이미지에서 Golang을 다운받고 이 이미지를 export해서 root file system 다운로드 떼우고 그다음에 change root directory 명령 딱 실행하게 되면은 갑자기 이제 없던 명령어인지 없던 파일들이 짠 하고 나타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